딸기 그거 같이 한 건데 이게 조금 빨리 꽃이 펴서 이렇게 이거는 면봉으로 수정을 해줬더니 한 개밖에 안 열렸어.
예.
제대로 수정이 안 됐나 봐.
아하, 그러네.
한 개만 딸랑 열렸는데 이건 벌써 빨개졌다.
오호.
근데 딸기 향이 엄청 좋네.
딸기 향이 엄청 좋네요.
집안에 딸기 냄새 한 개 있는데도 냄새가 나네. 근데 이게 나무가 좀 부실하네. 딸기가.
딸기 나무가. 이것도 얼마 준 모종이죠?
딸기 나무 이거 1,500원 똑같이 산 건데 이게 꽃이 일찍 폈어.
똑같이 1,500원.
저쪽 꽃보다.
어허, 그렇구나.
근데 수정이 제대로 못 돼갖고.
이거는 본전은 못 건지겠네요. 하나니까.
수정을 면봉을 하면 안 되겠더라고.
어허, 솔로 했어야 되는데.
솔로 해야지. 한 개만 제대로 됐나 봐.
그랬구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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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구나.
이게 딸기 이파리가 오그라들면 수분이 부족한 거고 물을 줘야 되는 거래.
네.
근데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?
이거 오그라든 거 아니야, 이거?
아니, 오그라든 거 아니지. 이 정도.
아,
괜찮았어요.
그렇군요.
딸기 냄새가 아주 좋아요.
딸기 향이 아주 좋습니다.
옆에 가면 더 냄새 많이 나지?
네. 아, 알겠습니다.
저쪽에서 많이 열리면 냄새 많이 나겠다.
그렇군요. 딸기 집에서 키우기였습니다.